팬분들께서 열심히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은 항상 어 뭔가 뜻깊고 그리고 또 늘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야.
부담이 됐지만 어, 계속 이렇게 춤추고 노래 불러보면서 굉장히 저희도 중독성이 너무 있다고 느꼈기 때문에 I'm So Hot 이번에도 조금 자신이 있습니다.
아. 음.
I'm so hot.
아.
Five, six, seven, eight. 빛이 나 빛이 나 난리나 난리나 I'm so hot, I'm so hot, hot, hot. Five, six. 그냥 내가 문제야 야야야. 야야야야. 이건 시험이 아니야 야야야야.
어, 야, 아,
I'm so hot, I'm so hot, I'm so hot, I'm so I'm so
아, 본, 자, 아, 우리 모모랜드가 본인들의 흥을 본인들이 잘 못하지.
본인들이 못하는군요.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아, 대단. 알겠습니다. 아, 함수.
어, 뿜뿜하고 BAAM 그리고 I'm So Hot 이어서 약간 흥이라는 컨셉이 생긴 것 같아서 그 점에서 확실히 서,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어, 그렇, 그렇지 않나요? 네.
이번 활동을 칠 인조로 활동하게 돼서 저희도 너무 유감이고 마-, 조금 마음이 안 좋지만 그래도 이번 활동 같이 저희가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서 두 친구들 몫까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